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니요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아멘. 이렇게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15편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그 복을 누리며 살아온 것입니다. 우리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 9장 7절 뒷부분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무엇을 이루신다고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것. 그것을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앞부분에 보시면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으실 텐데, 누가복음에 보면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리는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이 구세주가 탄생하실 것을 여러 군데에서 예언하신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분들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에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을 이사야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부터 4장까지 자세히 보시면 그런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무엇하러 보내셨을까요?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또 소수의 이방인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신약시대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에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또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죄를 지으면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을 통해서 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제를 드려야만이 죄사함을 얻을 수가 있었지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씻기에는 죄가 너무 깊어지고 많아지고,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는 세상을 새롭게 할 수가 없다고 하나님은 이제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다 해결하는 방법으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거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에서 세상은 이제 신약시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항상 은혜와 사랑의 마음으로 일편단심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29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성탄절을 또 준비하고 맞이해야 할까요? 먼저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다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예수님이 오신 뜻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새겨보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가 어떻게 새롭게 살아갈 것인가를 다짐하는 것이 성탄절을 준비하는 우리들의 마음이죠. 사실 성탄절 4주 전부터, 그러니까 지난 11월 31일부터죠. 대강절이라고 하고 또 대림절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의 강림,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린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의식을 중요시하는 천주교에서는 그 매 주별로 특별한 예식을 거행한다고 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런 특별한 예식은 아니지라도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이 대강절, 대림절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시금 돌아보고 살펴보면서 신앙을 점검하는 것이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마음으로 준비하는 그러한 준비 기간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중에 혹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를 위해서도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세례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은혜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는 기쁨으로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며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누가복음 2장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반응들이 나오는데요. 목자들이 이제 양떼를 칠 때에 천사가 그들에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면서 이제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가 나오죠. 뭐라고 찬송하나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 땅에 평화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